오늘 고객님께서는 무려 VVIP 고객님이십니다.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푸조를 끊임없이 추천하고 계시는 그 감사함에 보답드리기 위해 보험 가입까지 직접 도와드렸는데요. 안녕하세요, 이과장입니다. 오늘은 저번 푸조 오공공팔 화이트 출고기 영상에 이어서 푸조 오공공팔 블랙 색상 실내 레드 시트 조합 차량 출고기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고객님께서는 무려 네 번째 푸조 차량을 구매하시는 VVIP 고객님이십니다. 원래 독일 차량들부터 웬만한 수입차까지 다 경험해 보시고 우연히 시트로엥을 구매하시게 되었는데요. 그 뒤에 삼공공팔, 이공공팔, 그리고 오늘 오공공팔까지 총 네 번째 차량을 구매하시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대표님 본인 차량뿐만 아니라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푸조를 끊임없이 추천하고 계시는 정말 최고의 고객님입니다. 한 브랜드의 차량을 네 번이나 차를 구매한다는 것, 그 감사함에 보답드리기 위해 기존 차량 삼공공팔 처리부터 보험 가입까지 직접 도와드렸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푸조 오공공팔 블랙의 레드 시트 조합 출고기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계약도 정말 속전속결이었습니다. 전화 주신 당일 바로 전시장으로 오셨고, 오시자마자 오공공팔을 보시고는 바로 계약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차량 대금 모두 완납하시면서 정말 빠르게 출고가 진행되었는데요. 외관은 시트한 네라 블랙 컬러인데 실내는 고급스럽고 강렬한 레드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의 레드 시트 조합 정말 멋지지 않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출고 서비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프리미엄 고급 썬팅 시공을 도와드렸고, 생활기스 및 흠집으로부터 차량을 보호할 수 있는 피피에프 보호 필름, 그리고 블랙 컬러의 광택 느낌을 살려드리기 위해 유리막 코팅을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와 시인성이 방해되지 않는 곳에 하이패스를 설치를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난번 오공공팔 화이트 출고기 때는 제가 무선 동글이를 설치해 드렸었는데요. 이번 대표님께는 데이터 전송률이 아주 빠른 유선 케이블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대표님과 오랫동안 상담해 보니 무선 연결에 미세한 끊김이나 끊겼을 때 다시 연결해야 하는 불편함보다 빠르고 편한 유선 연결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준비를 하였습니다. 고객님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남들이 좋다라는 것보다 고객님께 딱 맞는 방식을 추천해 드리는 게 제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대표님께서는 기존 삼공오팔 차량에서 송풍구형 거치대를 사용하고 계셨고, 원터치 방식이 아닌 중력으로 인해 조여지는 방식을 사용하고 계셨어서 똑같은 타입의 거치대를 준비해서 익숙한 그 느낌 그대로 편안하게 운전하시면 됩니다. 시트로엥부터 삼공공팔, 이공공팔 그리고 오공공팔까지 선택해 주신 대표님과 만나게 된 것은 저에게 가장 큰 행운인데요. 앞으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차량 그리고 마지막 차량까지 저에게 출고하실 수 있도록 오랫동안 열심히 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늘 주변에 좋은 말씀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믿고 맡길 수 있는 에스씨를 찾으신다면 꼭 연락주세요. 그리고 현재 오공오팔 화이트 차량은 모두 완판이 되었고, 현재 블랙의 레드 시트 재고 한 대 남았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과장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믿고 맡겨주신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프의 거친 푸조의 감성, 그걸 제대로 전할 사람이 과장한.